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Moneygun Run! 머니건으로 갖고 싶은 걸 모두 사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머니건은 swipe로 조정할 수 있나봐요. 앞에 있는 물건은 사고, 이 높은 건 조심해서 피하고, 화살표로 듀얼 샷! 두 배로 나간다. 오, 좋은데? <laughs> 앞쪽에 있는 물건들은 금액만큼 머니건에 돈이 나가면 구입이 되나봐요. 오호, 그렇군. 그럼 모두 다 사주겠다. <laughs> 좋은데? 이건 빠르게 탭해주면, 오, 주먹이! 펀치! 어디까지? 오호! 3배! 그렇군. 게임 방법 확인. 그렇다면 더 많은 물건들을 사주지. 여기는 붐 샷은 뭐지? 오, 폭탄이! 돈폭탄이 나가요. 이 휴대폰도, 이 앞쪽에 제트 스키도 모두 사주겠다. 좀 더 멋지게 나가나? 우와, 더 멀리 나가요. <laughs> 좋은데? 그렇다면 코인도 놓치지 않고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폭탄이 있으니까 좋네. 여기에 듀얼까지? <laughs> 이제 내가 살 수 없는 물건은 없다. <laughs> 또 어떤 물건들이 나올까요? 우와, 이건 뭐야? 요트인가? 멋있어. 사고 싶어. 우와. <laughs> 새로운 맵이 열렸어요. 오호, 도착하면, 우와, 아까보다 더 높이 쌓였어요. 동전을 펀치! 과연, 역시 <laughs> 기록 경신! 재밌다. 가보자고. 여기는 높은 숫자여야 당연히 좋겠죠? 오, 여기는 라인 샷은 세 방향. 우와, <laughs> 방향이 세 방향으로 나가요. 그렇다면 더 많은, 아이고, 이거 살 수 있나? 여기도. 오, 자전거까지. 좋아. 놓치고 갈 수 없지. 물건들은 모두 사야 제맛이라고. 여기 있는 머니건으로. 오, 여기는 이 비행기 같은 건가? 안 돼! 오, <laughs> 못 샀다. <laughs> 이럴 수가. 아쉬워요. 여기도 왠지 낮은 것 같네. 펀치! 과연! 역시나 어림없죠. <laughs> 3.4배. 최고 기록에 가지 못했어요. 하지만 더 많이 사주겠다. <laughs> 이번에도 폭탄을 획득했으니까 모두 가서 구입하라고. 좋아. <laughs> 초록색 문으로 통과해주고, 또 어떤 걸 사볼까요? 자전거다. 저긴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. 이건 호보에서, 우와! 아, 돈을 하면 부자가 되는군요. <laughs> 행복하게 춤을 추시네요. 그쵸, 부자가 좋지. <laughs> 가보자. <laughs> 행복해 하시네. 오, 이렇게 물건뿐만이 아니라 사람을 도와줄 수도 있나봐요. 오, 이거 아까도 못 샀는데 지금도 못 샀어.
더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와야겠군. 우와, 높다. 이번에도 펀치! 오, 동전이 날아갈 때 엄청 기분 좋아요. 우와, 엄청 멀리 갔네. 5배. 예! 가보자고. 자전거랑. 이 제트스키도, 오, 안 돼. 아, 모자란다. 부족해요. 오이, 구입을 못하고 있잖아. 아, 초반에 너무 높게 나오면 구입을 할 수가 없어요. 아쉽다. 듀얼 샷에. 오, 폭탄까지 있으니까. 이번엔 나온 물건들은 저 스마트폰도 좋아. <laughs> 모두 살 거라고? 다 가져가겠다. 오, 듀얼이니까 가능하지 않을까요? 너무 비싼 건 안 된다고. 안돼, 안돼. 오, 안돼. 아, 부딪히면 안 되니까. 아, 아쉽다. 아, 자전거쯤은 살 수 있고. 좋아. 앞쪽에 좀 더 비싼 물건들이 미리미리 폭탄으로. 저 마지막 거 이번엔 살 수 있을까? 과연 이번엔 꼭 구입할 걸. 아니, 아, 언제 사보나? <laughs> 경비행기는 사보질 못하네요. 이번에도 펀치! 가라! 어디까지? 우와! 아, 또 넘었다. 하이 스코어다. 아싸! <laughs> 5.2배! 가보자고. 이번엔 꼭 비행기를 사볼 거예요. <laughs> 더 많이 머니건을 업그레이드해서 꼭 <laughs> 이번엔 놓치지 않고 구매하겠다. 우와, 저건 뭐지? Double gun. Double gun은 두 개가 되나? 우와! <laughs> 양손이다. <laughs> 뭔가 더 기분 좋아요. 다 사주겠다. 오, 아, 아쉬워. 다 사주겠다 했는데 벌써 하나 놓치고요. 듀얼 샷. 오, 양쪽에서 듀얼로 나가니까 엄청난데? <laughs> 이 정도면 너도 이제 구입할 수 있다고. 안돼, 안돼, 안돼. 우와, 됐다. 또 새로운 맵이 열렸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천하무적이라고? <laughs> 아하, 보석까지 완료! 모두 구매했어요. 우와, 이번엔 더 어마어마해요. <laughs> 펀치! 가라? 당연히 넘지 않을까요? 우와, 하이 스코어! 우와, 6배! <laughs> 신난다. 가보자. 오, 안돼. 아, 다 구매가 안 되잖아. 아, 아니야. 이제 듀얼 샷을 획득하고. 오, 여기서부터 꾸준히. 아, 안 되네. <laughs> 아쉽다. 오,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. 그렇지. 이 보트는? 레벨이 높아지니까 초기에 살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오, 됐다. 리치. 오, 춤추세요. 부자로 만들어드릴게요. 우와. 남자도 있다. 오, 금세 부자가 되셨군요. <laughs> 좋아. 나도 부자 되고 싶다. <laughs> 가라! 펀치! 좋아. 이번엔 하이 스코어를? 오, 아쉽다. 눈앞에 두고 5.4배. 가자! 더 높이 쌓아서? 이건 또 새로운 사람이네? 오, 푸어밖에 안 돼. 아, 부딪혔어요. 부자로 만들어주려다가. 이건 그럼 피해서 지나가면 되나? 다 안 될 것 같은데, 푸어까지밖에? 오, 아, 사이로 지나가야 되네요. 어쩔 수가 없다. 바운스 샷은? VIP다. VIP에서는 오, 레드 카펫이 깔려있어요. 저 오른쪽에는 도와줘야 할 사람이 많아서 왼쪽 길로 가는 게 좋았고 <laughs> 괜찮은 결정이었다. 이 위쪽에는 다 이거밖에 없잖아. 오, 안 돼. 그래도 코인을 얻었다. 뭐야? 떨어졌다. 아, 떨어질 수도 있네. 그렇군. 이번엔 코인을 많이 쌓을 수 있을까요? 이 화살표 동전도, 아이, 보석이 너무 비싸잖아. 이번에 너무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? 과연? 그래도? 아이, 안 높네. <laughs> 펀치! 오, 어림없지. <laughs> 너무 짧다. 아쉬워요. 더 기록을 세울 수 있게 도전해볼게요. 여기는 오, 라인 샷을 얻었다. 아니, 아이, 아, 아쉬워. 파이어 레이스 획득하고, 여긴 난 더블 샷. <laughs> 뭔가 많이 나가야 좋더라. <laughs> 구입을 해볼게요. 오, 라인 샷도 있었나봐. 오, 여기. 오, 아이, 아, 이렇게 많이 못 사면 안 된다고. 아, 놓친 물건들이 너무 많아요. 사야 하는데 <laughs> 안 되는데 물건들이 안 나오네. 오, 점프. 이 앞쪽에? 이 도와줘야 할 사람들만 있잖아. 그래, 왼쪽 사람은 부자로 만들어줬고, <laughs> 여기 자전거까지. 하트 동전도. 이거 아무것도 못 사나? 아이, 둘 다 못 샀네. 여기 도와주기만. 오, 아, 리치 못 만들어줬어. <laughs> 아쉬워라. 그래도 꽤 높이 올라가네요. 그렇다면 펀치! 과연 기록 경신해? 오, 5.2배. 모자랐네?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Moneygun Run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